고기, 고기, 흥, 맛있는 고기. 어떤 맛일까? <laughs> 고기.
안녕하십니까.
우와, 사자다.
마루간이라고 합니다. 유그드라실님 맞으십니까?
응, 유구는 유그드라실이야.
의뢰를 받고 왔습니다. 고기라는 걸 먹어보고 싶어라는 내용인데 맞으십니까?
응, 유구 있지? 고기 먹어보고 싶어.
어떤 고기를 원하시는지 몰라 빈손으로 왔습니다만 혹시 선호하시는 종류가 있으십니까?
어? 어, 응, 유구 잘 모르겠어. 브람스가 고기는 맛있다고만 했는데.
딱히 선호하시는 종류는 없으신 모양이니 현지에서 조달하는 것으로 괜찮으시겠습니까?
어, 어, 사자 오빠 말이 너무 어려워.
이곳에서 고기를 만들어드려도 괜찮으시겠습니까?
응, 유구 고기 좋아하니까. 먹어본 적은 없는데 좋아해?
알겠습니다. 그럼 이곳 플레어 마운틴에 서식하는 몬스터 중 식용이 가능한 종류를 찾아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레드아이가 유일하군요. 생선같이 생긴 외형과는 달리 쇠고기와 같은 맛이 난다고 합니다. 그럼 사냥을 시작해볼까요?
유구도, 유구도 같이 할래.
저기 있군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유구가 도와줄 거 없어?
그럼 뒤에서 응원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응, 알았어. 이유! 와! 유구! 나와라!
자, 이제 드시면 됩니다.
응?
싱싱할 때 드시길 추천합니다. 숙성육이 요즘 대세이긴 하지만 이곳은 숙성하기에 적절한 기후는 아니니까요.
음...
이거 고기 아니야.
맞습니다. 갓 잡은 신선한 고기죠.
브람스가 고기는 접시에 있는 고급스러운 음식이라고 했어.
그렇군요. 유그드라실님은 고기 요리를 원하시는 거군요. 알겠습니다. 마침 요즘 고기 요리 수련 중이니 금방 만들어 오겠습니다. 식사는 마음에 드셨습니까?
응, 어, 어, 엄청, 엄청 맛있었어.
다행이군요. 고기는 목숨의 맛이라는 말이 있는 만큼 맛있는 게 당연하겠죠.
어? 무슨 말이야, 그게?
고기를 얻기 위해선 뭔가를 죽여야 하니까요.
어?
이런, 모르셨던 모양이군요.
고기 불쌍해.
그래도 맛은 훌륭했지 않습니까?
응, 맛있었는데, 근데 그게 불쌍해.
그렇기 때문에 더 감사하며 먹어야 합니다. 자, 자, 울지 마십시오. 유그드라실님을 위해 고기가 된 몬스터를 위해서라도 다 드셔야 합니다. 고기에게 감사하며 자연에 감사하며 남김없이 드십시오.
고기 맛있어. 고기 불쌍해.
하... 아이는 역시 이렇게 크는 법이죠.